이게 뭐야?
칡즙.
늙은이 티내는 것도 아니고 코코아 같은 거 없어?
몸에도 안 좋은 걸 그런 걸 왜 마셔? 몸에 좋은 거야, 칡즙. 그러지 말고. 이거 전부터 신청하려고 했던 건데 잘 모르겠어서.
아이고, 알려준 지도 얼마나 됐다고. 기다려봐. 이거 왜 만지고 있어? 거기서 왜 뒤로 가기를 눌러?
아, 그게 잘 안 되네. 근데 뭐 어디 누르라고? 여기?
여기라니까 여기? 아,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. 아, 물이나 마셔야지 그냥.
이게 왜 안 되지? 복잡해가지고. 씨.
응, 할아버지. 내가 이미 가입해놨어.
어, 그러면 너 올 때까지 매번 기다려야 하는데.
아니, 알려줘도 어차피 못하잖아. 이게 어려워? 아휴, 저 내가 저 나이 돼도 저거보단 잘하겠다.